여기가 당신이 말한 다른 세계인가요?
어? 연희다.
하지만 이곳도 멸망한 것 같습니다만.
왜 사막에 언데드가 있는 거지? 이상하네. 이럴 리가 없는데.
당신도 모르는 일이 있는 겁니까?
아무리 내 혜안이라도 모든 걸 볼 순 없어.
여신이시여, 이들에게 자비를.
죽은 자를 위해 낭비할 시간이 있어? 그보단 멸망해가는 텔루스를 위해 할 일이 있지 않아?
전 신관입니다. 이런 원혼들을 내버려 둘 수 없어요.
차원 이동에 너무 과하게 힘을 사용했어. 당분간 힘을 쓰기 어려운데.
원래 연희가 차원을 넘나드는 그런 컨셉이야? <laughs> 작은 여자아이와 신관님이 몬스터와 싸우고 있대.
응?
몬스터들을 정리한 에바는 도통 사막에 어울리지 않은 복장을 한 이상한 소녀와 신관에게 다친 곳이 없는지 물어보았다. 이상한 소녀. 연희지?
아, 괜찮으세요? 다친 곳은 없나요?
덕분에 살았습니다, 모험가님.
아니요. 신관님과 그쪽 마법사님 실력이 너무 뛰어나서 우리가 나설 필요도 없었을 것 같은데요.
재미있는 것들이 잔뜩 있네.
이 물음표는 뭐예요? 아, 물음표 누르면은 인물에 대한 뭐 설명이 있네. 종말의 인도자 연희. 파괴의 전쟁 초기 주변이 너무 시끄러워서 모조리 제압해버렸고 그 뒤 사항이라 불린다. 단지 조용히 쉬고 싶어서 한 일이었지만 주변에서는 자신들을 지켜주는 수호자라 믿었다. 잠 방해하면은 행성 날려버리잖아 그냥.
발키리에, 목걸이에,
어, 이 목걸이를 아세요?
게다가 여신님께선 이런 꼼수를 쓰셨나? 우린 아직 만날 때가 아닌 것 같아. 플라텐, 낭비할 시간 없어. 다른 동료들도 불러야 하잖아?
가시는 길 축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. 선한 모험가님.